9월 18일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발생한 신규 확진자는 총 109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17명입니다. 총 누적 확진자 수는 22,783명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150명이고 어제는 사망자가 5명 발생하였습니다. 지난 8월 15일 도심 집회와 관련하여 5명이 추가됨으로써 총 누적 확진자는 609명입니다. 비수도권이 336명으로 수도권 273명에 비해서 더 많습니다. 강남구 K보건산업과 관련하여 5명이 추가되어 총 32명의 누적 확진자가 발견되었고, 종로구 서울지방국세청과 관련해서 9월 16일 첫 확진자 발생 후 4명이 추가 확진되어 총 환자는 5명입니다. 고양시 정신요양시설 박애원과 관련해서 접촉자 조사 중 7명이 추가되어 총 확진자는 18명입니다. 시흥시에 소재한 센트럴병원과 관련해서 지난 9월 9일 첫 확진자 발생 후 6명이 추가되어 현재까지 총 7명을 발견하였습니다. 생활방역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운영해 주고 계신 안전신문고와 관련하여 최근에 신고되는 주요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식당이 한 곳에 모인 식당가에서 종업원들 다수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서 감염이 우려된다는 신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의료기기 체험장에서 밀폐된 좁은 공간의 체험장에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서 감염이 우려된다는 신고도 있었습니다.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수시로 환기와 소독을 실시해 주시기 바라고, 또 종사자, 이용자 모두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특별히 주말을 맞아서 9월 들어서 종교시설에서의 집단 발생 사례를 분석하였습니다. 9월 이후 종전에 비해서는 좀 전체 규모는 줄었습니다만 4개의 종교시설에서 총 56명의 확진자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위험 요인을 보면 환기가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대면 종교활동이 이루어졌고, 정규활동 외에 소모임, 온라인 예배 준비 모임 또는 종교활동 전후에 식사 등을 하면서 마스크 착용이 미흡한 상태로 대화를 나눈 것으로 확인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거듭 강조드립니다만 주말을 맞아서 종교시설에서 각종 종교활동은 비대면으로 실시를 해주시고 모든 대면 모임, 행사, 단체 식사 등은 자제해 주실 것을 거듭 요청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발생이 현재 쉽게 감소하는 모양새는 아닙니다만 최근 2주간의 양상을 보면 전체적으로는 그동안의 거리두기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유행은 수도권이 중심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전국적으로 전파가 이루어진 셈이고 따라서 지난번의 어느 유행보다도 위험하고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 만약 지금 전국의 어느 고위험시설 또는 어떠한 대규모 행사에서라도 집단 감염이 한두 곳만 생겨도 금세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 상황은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수 있는 코로나19의 대규모 유행을 거리두기로 억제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거리두기 강도를 조절하면서 완전한 봉쇄로 가지 않고 2차 유행이 생기면 그 초기에 전체 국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유행을 억누르려 노력하고 있는 우리의 현재 상황은 전 세계적으로 오히려 드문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이해와 협조가 없다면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일선의 보건요원들, 지방자치단체에 수고하시는 일선 공직자 여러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의료진 여러분들의 헌신이 계셔서 가능한 일이고 앞으로도 계속 길어질 이러한 헌신과 노고에 다시 한번 머리 숙이게 됩니다. 자영업자분들, 택배기사님, 또 생업에 종사하는 많은 분들에게는 사실 너무도 잔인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내고 또 극복할 수 있도록 저희 방역당국도 더한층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드립니다.